자, 그럼 갑시다. 하나. 아, 잠시만. 야, 아! 아, 제발 좀. <laughs> 아, 제발 좀. 아, 아니, 죄송합니다. 아, 아까, 아까, 아까. 죽음을 대가로 잘 보시네. 예, 올라갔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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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어, 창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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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죠? 아, 이거. 자, 가볼까? 오! 네, 저분 좀 어떻게 해보세요, 이렇게님. 예. 저분 어떻게 좀 해봐. 어. <laughs> 양심이 터진다. 야, 근데 이 차 진짜 이쁘더라. 어? 진짜 이쁘더라. 그로티. 그로티 비전이었나? 맞, 아, 그거 다 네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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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유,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, 여러분이. 어? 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. 아, 어, 어, 아, 안녕하세요. 아, 미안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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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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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 me. 하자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저도 예. 하자자. 자, 갑시다. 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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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해버려. 그런 전설이. 어, 오, 오, 잠시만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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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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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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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그라세, 그라세요. 저기 오토바이 까고 가지 마. 오메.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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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, 하이드로 펌프 그만 뿌려요. 어. 안녕하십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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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핑.